자주 가는 카페에서 다양한 음료를 즐기고 싶지만 주문할 때마다 한 개만 선택해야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경험이 많으셨을 겁니다. 이렇게 한 번에 여러 음료를 담지 못해서, 그리고 음료가 섞이는 게 싫어서 늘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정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이제는 시간과 기분에 맞춰 다양한 음료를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. 레아레아텀블러 실리콘 칸막이를 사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두 가지 음료를 따로 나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서로 다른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커피와 주스를 동시에 즐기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하죠. 그리고 무엇보다도 질 좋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세척도 간편합니다. 예전에는 하나의 음료만 선택해야 했다면 이제는 그 고민을 덜 수 있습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재구매율이 높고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평을 많이 받고 있죠. 이 텀블러를 사용해본 분들은 모두 너무 편리하다 고 입을 모으는 것 같습니다. 다양하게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하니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요. 이제는 다시 단일 음료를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. 내가 원하는 두 가지 음료를 원하는 대로 조합해보세요. 레아레아텀블러 실리콘 칸막이와 함께라면 일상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.